69세 청소 할머니의 숨겨진 정체가 충격적입니다. 저는 서울 강서구 마트에서 5년째 슈퍼바이저로 일하는 52세 이금숙입니다. 69세 이영호 할머니는 매일 새벽 6시면 출근해서 마트를 깔끔하게 청소해주시는 분이에요. 처음엔 그냥 평범한 청소 아르바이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뭔가 달랐어요. 걸음걸이도 우아하고 말씀하실 때도 품격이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젊은 직원들이 할머니를 대하는 태도가 점점 거칠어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이렇게 청소하시면 안 돼요.
25세 계산원 수진이가 할머니께 소리를 질렀어요. 할머니는 고개만 숙이고 계셨죠. 어느 날은 며느리 미영 씨가 장보러 왔는데 할머니가 청소하는 모습을 보고는 모르는 사람인 척 멀찍이 지나가더라고요. 할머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을지. 그러던 어느 날 마트 휴게 공간에 기부받은 피아노가 놓였어요. 고객들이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는 이벤트였죠. 할머니가 피아노를 보시더니 눈빛에서 뭔가 그리워하는 감정이 느껴졌어요. 며칠 뒤 한 고객이 아이가 피아노를 만져서 고장났다며 제의했어요.
이런 오래된 피아노를 왜 여기 갖다 놨어요?
그때 할머니가 조용히 다가오셔서
실례하지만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피아노를 살펴보시더니 몇 군데 만지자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했어요.
먼지가 들어가서 그런 거네요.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그때 마침 며느리 미영 씨가 장보러 왔어요.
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사람들 다 보잖아요. 어머니가 피아노를 볼 줄 안다고요? 말도 안 되죠.
그 순간 할머니가 폭발하셨어요.
미영아, 너는 나에 대해서 뭘 알아? 5년 동안 나와 살면서 내가 젊었을 때 뭘 했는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이 있어? 너는 나를 그냥 집에서 밥해주는 누군가로만 봤지.
할머니가 피아노 의자에 앉으시더니 떨리는 손으로 건반에 손을 올리셨어요. 그 순간 쇼팽의 녹턴이 울려 퍼졌어요. 마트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할머니의 연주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전문가 수준이었죠. 구부정했던 등이 쭉 펴지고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춤추듯 움직였어요. 연주가 끝나고 사람들이 모여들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한 할아버지가 나타나셨어요.
혹시 이영호 선생님 아니신가요? 30년 전 서울 국제 콩쿠르에서 수상하신 그 이영호 선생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마트가 술렁였어요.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정말 찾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조용히 대답하셨어요.
저는 그냥 평범한 할머니일 뿐이에요.
알고 보니 할머니는 30년 전 국제 콩쿠르 3위 입상자였고 여러 제자들을 가르치셨던 유명한 피아니스트셨어요. 며느리 미영 씨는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었죠. 그날 이후 할머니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트에서 주 2회 피아노 교실도 열게 되었고 가족들도 할머니를 완전히 다르게 대하기 시작했어요. 이 일을 겪으면서 저도 많은 걸 배웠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 그리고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 사람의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요. 할머니는 지금도 마트에서 일하고 계세요. 하지만 이제는 단순히 청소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2번씩 피아노 연주도 해주고 계시죠. 평범해 보이지만 놀라운 사연을 지닌 누군가의 이야기에 오늘 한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할머니를 응원해주세요.